직거래 마실장터에 나가기 전에 텃밭에 부추랑 알밤이랑 기타 여러 채소들을 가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가 산청군 단성면 로컬푸드 직매장 마실장터인데요. 맞은편에 농협과 농협주유소가 있습니다. 주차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자, 그러면 제가 여기에 입점해서 물건을 팔고 계시는 사장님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좀 미숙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로니아 사장님.
사장님께서 산초를 가리고 계시네요.
뭐하고 계신가요?
일일이 하나하나 티를
네?
아니, 산초 게리고 있어예.
이렇게 가려내고 계십니다.
네.
사장님이 바쁘신 관계로 어, 아로니아는 눈에 좋죠. 항산화 성분도 뛰어납니다. 지리산 두리농원의 꿀벌 화분과 천연꿀입니다. 일 플러스 등급이고요. 사양꿀과 확연히 구분되죠. 지에이피 인증을 받은 사인머스켓입니다. 그리고 지리산 콩마을의 감식초와 전통 간장, 와, 알밤입니다. 김미아 벌꿀이죠. 와, 맛있겠어요. 달콤한 꿀입니다.
한 말씀?
프로폴리스도 있고
<laughs> 많이 애용해 주세요. <laughs> 여기는 황매산 고냉지 박인태 사장님이십니다. 사장님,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나가도 괜찮을까요?
어디다 보낼 건데?
아, 제 채널에 그냥 올립니다. <laughs>
올려, 올려.
올려, 올려. <laughs> 이렇게 제로페이 결제를 하면 십 퍼센트 디씨 됩니다. 야, 한 봉지 만 원이고요. 네, 여기 돌복숭아 담금주도 있네요.
지난번에 여기 갔다가 오만 사람이 갔다 이건 안 들어가고 내 집에 가져가.
우리처럼 거의 사람을 잡아먹을 정도로 안 그러는데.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들어오겠나? 이리 와, 이리 앉아.
유정란이 다 팔리고 없네요.
예, 없어요. 이리 앉아.
예, 피파슴 농장의 사장님이십니다. 지금 제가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
어, 부끄러워요. 어머, 내 얼굴 안 나오고 싶은데.
<laughs>
아, 제가 계란 완판했어요.
아,
다음 주에 계란 사러 오세요.
네, 주로 품목이 계란하고,
예, 고구마. 예, 다음 주에 봐요.
네.
리얼 삶의 현장, 생생한 삶의 현장이네요. 여기는 잡곡류가 많네요. 보리쌀, 현미쌀, 네, 검정보리쌀, 네, 그리고 알밤, 옥수수, 고추, 네, 그리고 고춧가루. 아, 바로 조청 명인 인증을 받았습니다. 사물도라지, 네, 기관지에 좋은 인삼도라지 조청 인상도 받으셨네요.
봉황 사장님, 제가 유튜브 촬영 중인데요.
아, 그래.
아, 괜찮을까요?
유튜브. 괜찮긴 한데 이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네, 원래 이쁘시잖아요. <laughs>
음.
아니, 왜?
안녕하세요.
예, 이쁘게 좀 내주세요.
와, 네. 여기 전화번호 적힌 데는 어디 있을까요?
예, 전화번호 있어요. 아, 예.
이거 잠깐만요, 선생님.
아니, 예.
네. 어, 귀한 송이를 하시네요.
아, 요, 이름이 거꾸로 돼.
네.
저희는 자연산이 아니고요. 재배를 하는 참송이 버섯이에요.
네.
근데 맛은 자연산 송이버섯과 비슷하고요.
네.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요리를 해서 먹을 수가 있어요.
아, 네. 여기 또 레시피가 잘 나와 있네요.
네네네. 네, 저희가 직접 해 먹은 건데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거 여기다가 나눴는데.
어, 여기 대추는 얼만가요?
대추 만 원, 예.
오천
아.
아, 오천 원.
원이에요.
<laughs> 오늘 만 원을
이천
<laughs>
팔려겠네.
원 찾을 거예요.
어.
네.
또 지금 올랐어. 응. 이런 거를 보내야 된다. 이런 거, 이런 거.
안녕하세요.
송이, 송이.
예.
삼십만 원 넘어.
와.
삼십만 원 넘어.
아, 이게 얼만가요?
삼십삼만 원.
송입니다. 귀한 삼십삼만 원.
삼십삼만 원이에요.
몇 킬로일까요?
일 킬로그램입니다.
네. 와.
아,
송이가 정말.
안 그러면 가지고 오라 할까? 응? 어.
안녕하세요.
냉동이
제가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 아, <laughs> 어, 저희 여기 이제 보고 가루가 있네요. 예. 슬라이스도 있고요. 알밤도 있습니다. 네. 아, 약단밤입니다. 쌀악밤. 아, 보고버섯. 이렇게 선물 세트도 있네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하나 가져가 있어. 그 많은 받아가니. 좀 이따가 내가 또 가져갈 건데.
아니 많은 거 받아가니. 내가 많은 받아가 있었거든. 응? 내가 만 원짜리 하나 드릴게. 좀 고무 맛있더라. 그리고 점장님 그것도 드셨어. 네, 이게 볼라빙인데.
산청은 고구마가 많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 제가 유튜브를 촬영 중인데 혹시 방송으로 나가도 괜찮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아, 도라지고, 네, 유금피고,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네, 도라지고는 기관지 기침가래 천식에 좋고요.
네,
유근피고는 염증에 좋고요. 비염이나 위염. 홍화 우슬고는 골다공증 관절이나 뼈, 허리, 다리, 무릎 아픈데 좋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오늘 할인도 많이 해드립니다.
네. <laughs> 네, 언니한테 갈게요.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네요.
뭐, 뭐 영수증을 안 받아가는 기라. 그래 내가 이제 해줬더만 돈 만 원 내 갖고 있었고 나는 이제
우리 그 예쁜 찍어줘야 된다. 장사도 안 되고.
<laughs> 아,
그래, 예쁜 사람도 찍어주고.
네, 여기는 한흥농원이네요.
네.
이렇게 예쁜 꽃차, 네, 금화규, 비트, 메리골드, 아, 여주환도 있습니다. 아, 비누도 있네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laughs> 제가 유튜브를 열심히 배우고 있어서 지금 저희 여기 로컬푸드 직매장을 홍보 중입니다.
예.
얘는
껌의 비름인가요?
예, 헛검의 껌의 비름.
아, 헛그물 비름.
이거는 예.
오. 이거는 해국.
해고, 예.
아, 자그마한 꽃은 뭐죠?
무늬 해고. 요거는 애기 찔레.
애기 찔레.
예, 찔레미.
아,
걔는 봄부터 그렇게 잘라주면 계속 꽃이 피는 거예요.
아, 네네. 지금은 얘는 국화 종류죠.
아, 네.
아, 얘는 마삭줄인가요?
마삭줄들입니다.
네.
마삭줄, 얘들은 송화.
아, 얘가 송악인가요?
네, 송화기네. 여기 있네. 얘는.
어. 얘는?
이거 구절초, 흰 구절초.
아, 흰구절초.
얘는 노란 구절초.
얘는 노란 구절초.
예. 이거 따스타. 이거, 그건 약간 겹, 이거는 홀.
어, 음, 얘는 국화고, 그죠?
국화죠. 예.
얘는?
소국. 얘는 뭐, 뭐, 뭐. 난 이거 치고 안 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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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더라.
어, 그죠. 이름을. 어, 저도 알았는데 갑자기.
제라늄.
아, 제라늄 맞아요. 아, 여기 꽃이, 꽃을 파니까 너무 분위기가 예쁩니다.
쑥부쟁이.
아, 쑥부,
아, 그게 쑥부쟁이.
예.
쑥부쟁이. 아, 네. 감사합니다.
가을이 상징이다, 꽃이. 이래도 용담이.
어, 그래요.
가을 꽃, 가을 여왕이다. <laughs>
아, 용담.
이름도 누가 지었을까?
용의 썰개처럼 닮았나요?
그렇지요. 그렇다고.
아, 그래요?
꽃이. 꽃이 그렇게 닮았대요.
어, 아까 이게 찔레?
아, 얘? 얘는 애기 찔레.
얘는 뭘까? 애기 찔레.
얘는, 얘기는 심홍수목. 꿈속에서 한번 볼까 말까 한다는 그 나무예요.
어.
심홍수목.
자, 우리가 이렇게 그 주말 주말이라면 손님 하잖아요.
네, 입점자 사장님들 분께서 모여서 어떻게 하면 단성 로컬푸드 직매장 마실장터를 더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이게 아직까지 한다고 해도 아직까지 우리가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제스처를 한번 취해보자고.
예, 머리를 맞대고 고민 중입니다.
그 부분이 뭐냐면은 유튜브 방송이거든요.
어, 이게 직거래 장터라
그러니까 유튜브 방송을 해가지고 알아나 이 그거를
어, 좀 저렴하고 품질 좋고 신선하고 여기 많이 사러 오세요.
아, 그러니까 이 그 뭐냐면은 개인 부스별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전에 우리 라이브 해보셨죠?
감사합니다.
라이브 한 것처럼.